안녕하세요, 킴영감입니다. 이번 영상은 그동안 후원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기 위해서 촬영하게 됐습니다. 2018년 9월 30일까지는 그전 영상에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이번에는 2018년 10월 1일부터 2019년 1월 7일까지 후원해주신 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려고 합니다. 총 7분이 후원을 해주셨고요. 제왕리님, 파경님, 박진수님, 유니티셀러님, 김정훈님, 시청자님, 최현식님 후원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그동안 후원을 받아왔고 많은 분들이 후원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후원에 대해서 조금 깊게 생각해 볼 계기가 생겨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다른 스트리머 분들은 후원을 하면서 본인이 얻을 수 있는 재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후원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 유튜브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솔직히 혼자서 좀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이분들이 저에게 후원을 해주시는 게 순전히 100% 제 강의 때문에 후원을 해주시는 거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제 강의를 좋게 봐주시는 것도 고마운데, 강의를 통해서 도움을 받고 그 받은 도움에 대한 고마움을 저에게 다시 표현을 해주시는 거니까 생각할수록 더 고맙더라고요. 막 밝은 목소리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솔직히 너무 감사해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 이분들이 저에게 어떤 말을 해주셨는지 한번 살펴보면 대부분 감사하다는 내용이에요. 유니티셀러님은 지난 영상에서도 언급이 됐던 분인데 계속 후원을 해주시고 계시고요. 정말 고마운 얘기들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몇 번을 해도 부족함이 없을 것 같고요. 여기에 추가로 언급해드릴 분이 한 분 더 계세요. 원래 지난 후원 감사 영상에서 원하지 않으실까봐 언급을 안 했던 분인데, 한 분께서 투네이션으로 후원을 하면 수수료를 너무 많이 뗀다고 계좌로 직접 후원을 해주신 분이 있습니다. 한 번은 20만원을 후원을 해주셨고요. 그 뒤에 30만원을 또 후원을 해주셨어요. 그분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렸지만 그래도 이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고요. 혹시 닉네임을 언급해도 된다면 저에게 언지를 주시면 다음 영상 촬영할 때 닉네임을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개설하고 열심히 하려고만 했지 잘하는 것에는 좀 둔감했던 게 있어서 부족한 부분이 정말 많이 보여요. 그런데도 많이 좋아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최근에 그걸 깨닫고 열심히 하면서 잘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여러가지 사정들로 인해서 유튜브에 조금 소홀한 감이 있는데 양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빨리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상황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그래도 그 상황 안에서는 더 열심히 하는 킴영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